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놀던청년입니다. 오늘은 갤럭시S20 울트라와 노트 텐 그리고 아이폰 십일 프로의 배터리 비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충전과 방전에 대한 테스트고요. 참고로 갤럭시S20 울트라가 오천 밀리암페어 시, 그리고 노트 텐이 사천삼백, 아이폰 십일 프로가 삼천백구십 밀리암페어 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치상으로만 봤을 때는 갤럭시S20 울트라가 제일 느리게 충전되고 느리게 방전돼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과연 갤럭시S20 울트라가 제일 느리게 충전됐고 그리고 제일 느리게 방전이 됐는지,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충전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면요. 갤럭시S20 울트라에는 삼십팔 와트까지 지원되는 사제 충전기를 연결해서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그리고 노트 텐에는 삼성 정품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를 연결했습니다. 아이폰 십일 프로에는 애플 정품 십팔 와트 고속 충전기를 연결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초반 약 십일 분 후에 체크했을 때 갤럭시S20 울트라가 이십구 퍼센트, 노트 텐이 이십육 퍼센트, 아이폰 십일 프로가 이십이 퍼센트가 충전이 됐고요. 그리고 약 삼십일 분 정도가 지났을 때 울트라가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노트 텐이 육십일 퍼센트, 아이폰 십일 프로가 오십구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울트라와 노트 텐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육 분 정도가 됐을 때 백 퍼센트 완충이 됐고요. 아이폰은 한 시간 육 분이 지난 시점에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삼십이 분이 됐을 때 구십구 퍼센트까지 도달을 했는데요. 여기서도 일 퍼센트가 차는데 약 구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충전 테스트를 모두 마쳤는데요. 아이폰이 더 좀 빨리 될 줄 알았는데 아이폰이 삼십 분 정도가 더 늦게 백 퍼센트 완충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소진 속도에 대한 부분을 체크를 해봤는데요. 갤럭시S20 울트라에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이 지원되기 때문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해놨고요. 그리고 노트 텐 같은 경우는 더블유큐에이치디, 아이폰 같은 경우는 따로 해상도를 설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밝기만 최대로 해놓은 상태로 진행을 했습니다. 밝기 같은 경우는 울트라나 노트 텐 같은 경우도 밝기 최적화를 꺼놓고 최대로 높인 상태에서 진행을 해봤거든요. 실행 속도를 먼저 말씀드리면 최근 론칭한 에이쓰리 얼라이브를 실행했을 때 아이폰이 약간 빨랐고, 그리고 나서 노트 텐 그 다음에 울트라 순으로 실행이 완료가 됐습니다. 게임을 실행한 다음에 약 삼십삼 분 후에 갤럭시S20 울트라는 배터리가 구십이 퍼센트로 됐고요. 그리고 전면 온도가 삼십팔 도, 후면 온도가 삼십칠 도로 측정이 됐거든요. 그런데 노트 텐 같은 경우가 팔십구 퍼센트로 조금 더 많이 떨어졌고요. 온도 같은 경우는 전면 삼십구 점 팔 도, 후면이 사십 점 이 도로 굉장히 높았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구십팔 퍼센트나 남았었고요. 전면 온도가 삼십삼 도, 그리고 후면 온도는 삼십사 점 육 도로 노트에 비해서 배터리 소진 속도도 엄청나게 낮았고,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관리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 한 시간 후 울트라 배터리가 팔십육 퍼센트였고요. 온도는 삼십팔 점 육 도였습니다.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칠십구 퍼센트에 사십일 점 팔 도까지 올라왔고요. 아이폰은 구십이 퍼센트에 삼십사 점 육 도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노트 텐의 배터리 소진 속도도 놀라웠지만 온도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정도인가 싶었거든요. 그리고 약 두 시간 후에 울트라 배터리가 칠십이 퍼센트였고요. 온도는 삼십구 점 구 도, 노트 텐은 육십 퍼센트에 사십이 점 팔 도까지 올라갔어요. 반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칠십칠 퍼센트에 삼십사 점 육 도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유튜브를 실행해 봤는데요. 유튜브를 실행한 지는 삼십오 분, 그리고 핸드폰을 켜놓은 지는 총 두 시간 삼십오 분 있다가 울트라 배터리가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온도는 삼십삼 점 구 도로 굉장히 낮아졌고요. 노트 텐 같은 경우는 오십오 퍼센트에 삼십오 도, 그리고 아이폰 십일 pro 같은 경우는 칠십삼 퍼센트에 삼십이 점 삼 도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유튜브를 실행한 지는 두 시간이 지났고요. 그리고 핸드폰을 켜놓은 지는 총 네 시간 삼 분이 지난 후에 울트라 배터리가 오십칠 퍼센트, 온도가 삼십일 점 일 도를 가리키고 있었고요. 노트 텐은 사십사 퍼센트에 삼십일 점 오 도, 그리고 아이폰 십일 pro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육십삼 퍼센트에 삼십 점 오 도를 가리키고 있었거든요. 유튜브를 실행했을 때는 노트 텐 같은 경우도 온도 관리가 굉장히 잘 된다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요. 좀 전에 게임을 실행했을 때 온도가 너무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 온도가 굉장히 잘 관리가 된다고 느껴지는 건지 아니면 정말 관리가 잘 되는 건지 조금 의문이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게임을 실행하고 총 일곱 시간 십 분이 됐을 때 울트라 배터리가 십삼 퍼센트가 남았고요. 노트 텐은 완전히 꺼졌더라고요. 그리고 아이폰은 십구 퍼센트가 남아있었습니다. 노트 텐이 언제 정도 꺼졌는지 마지막 게임 접속 시간을 봤는데 두 시간 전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노트 텐 같은 경우는 다섯 시간이 조금 넘고 나서 바로 방전이 됐다라는 거죠. 아무리 사천삼백이라고 하더라도 약간 좀 아이러니한 결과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계속 실행을 시켜 놓으려고 했는데 게임이 접속이 안 되는 관계로 다시 유튜브를 재생을 시켜 놨고요. 약 여덟 시간 오십 분 만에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가 완전히 방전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은 육 퍼센트가 남아있더라고요. 이번 배터리 테스트 결과를 봤을 때 노트 텐 같은 경우가 얼마나 배터리 관리나 아니면 발열 관리에서 잘 안 된다라는 결과를 볼 수 있었는데요. 물론 테스트를 진행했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밝기를 완전히 최대화로 해놓고 사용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보다는 한 일 점 오 배나 두 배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요. 노트 텐을 보면서 약간 실망한 구석이 없지 않은 테스트 결과였습니다. 반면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가 그래도 완성도 높게 나왔다라고 좀 느껴졌고요. 아이폰이 확실히 완성도가 높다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테스트였다고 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